저기요. 가을이 왔어요, 여기는.
가을이 왔어요?
가을이 왔어요. 와.
양말 잘 털어야 돼.
네. 다 들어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맞추고.
여기 글씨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것도 너무 예쁘다.
맞아. 너무 예뻐. 어머, 어머, 지금 딱이야.
어머, 장터가 열렸어요.
무궁소원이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눈이 너무 부셔요. 오늘 날씨 왜 이래?
핑크밸리 아니야? 야, 가을이 왔어요, 여기는.
가을이 왔어요?
가을이 왔어요.
이거 뭐야?
빨리 내려오세요.
배추, 가지, 호박.
귀농하세요. 고기리로 귀농하세요. <laughs> 양재에서 10분, 15분밖에 안 걸려요.
멀리는 못 가. 멀리는 못 가, 멀리는. 여기 안에가 이뻐, 선생님.
야, 너무 이뻐, 지금.
네, 지금 여기 너무 좋죠?
오, 야, 이 안에.
여기 다 일하다 오셨어요. 나 여기서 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내려놓으세요.
아, 네네.
네.
아, 네.
혼나요.
알겠어요. 너무 좋네. 여기 오셨어요, 선생님.
넌 내가 없으면 이미 많이 혼났어.
알겠어요.
네.
제가 샀어요.
득템했어요.
득템했어요.
와, 이게 스타벅스래.
스타벅스입니다. 자, 여기 멀지 않은 곳에 이런 스타벅스가 있어요, 선생님.
짠.
와, 여기 시원한 거.
와, 와, 여기 보세요.
좋아. 너무 예쁘다.
와,
여기밖에 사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자. 선생님, 여기 빵이 종류가 남다른데요? 어떻게 된 거지?
보세요.
여기 우리가 지금 소개해줘야 되잖아. 여기 지금 따라오면 돼.
아, 네, 일단 따라가 볼게요.
이 아래층이 hidden place가 있거든요.
Hidden place.
고기리의 자랑. 우리가 괜히 스타벅스 온 게 아니에요, 지금.
맞아요. 여기는 진짜 한 번쯤 올만해요. 선생님, 제가 문 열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이 비밀 장소로 오시라. 미끄럼 주의하세요.
야, 뭐 무슨, 어머, 계곡 가는 길이 나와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우리가 지금 계곡?
와, 야, 여기 너무 좋다. 이게 뭔 일이야.
야, 계곡 저 밑에 우리 내려가도 돼. 발 담가도 돼.
어머,
여기 어때요?
너무 좋다, 여기. 먹어, 일단 먹자, 배고프다.
이거 봐라. 가을 특집.
자, 오늘의 특집, 밤이에요, 밤.
툭! 어머, 밤 들어있어, 여기.
밤 들어있어. 괜찮네.
여기가, 이거 뭐 다른 스타벅스에서도 있긴 한데, 여기 베이커리가 직접 약간 굽는 느낌이었어요, 아닌가?
좀 달라. 맞아요.
아, 야, 너무 시원해.
야, 거품 봐. 오늘 제대로 이제.
야, 우리가 분갈이한 거 아니야? 농장에서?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들어?
아니, 한 게 없어요, 오늘.
저희는 하나 하고 하나 쉬어. 우리 아줌마들의 특징이잖아요. 액티비티 하나 하면 한 번 많이 쉬어야 돼요.
어디 가는 게 힘들어.
네.
계란 많이 들어간 거 너무 좋아.
양말을 벌써 벗었어요? 왜 이렇게 빨라요?
아니, 저 물 좋아하잖아요. 진짜 시원해.
그래, 오늘 날씨가 조금 더웠어. 가을인데.
야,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근데 하늘 너무 너무 예쁘다.
와,
선생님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빨리. 팔이 너무 시려. 야, 근데 발 장난 아니야.
춥지?
너무 추워.
정신이 바짝 들지? 우리 정신을 차려야 되기 때문에 다 들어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계곡 왔는데 발 안 담글 수 없어.
여기가 스타벅스라는 거. 발이 너무 시려워요, 선생님. 조심하세요.
야, 저거 잠자리채라도 꺼내와가지고 물고기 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발바닥이 좀 아파. 물고기 지금 잡아야 돼. 자, 요런 느낌이에요, 선생님.
아, 와.
와. 보이시죠? 오, 이런 느낌.
야, 근데 너무 시원한데, 나는?
야, 근데 너 좀만 있어봐. 발이 진짜 너무 시려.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요, 지금.
지금 손수건에서 그렇게 닦으면 되죠.
빨리 잘 털어야 돼.
아니야.
으쌰! 와, 맨드라미다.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우와, 야, 여기 완전 숲속에, 진짜 숲속 잡화점이 많네.
귤이야.
이게 색감이 이렇게 그라데이션 있는데 이게 진짜 자연 나무랑 조화가 아니라는데. 선생님, 저 얘기하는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laughs> 선생님 같이 가요. 저기요. 야, 강아지가 지금 화가 났어요.
야,
진짜 한 군데만 와도 충분하겠다.
여기 린넨.
야, 이거 가방 너무 예쁜데?
우리 뭐 사겠다.
가방 예쁘지 않아?
너무 예뻐. 어머, 어머, 지금 딱이야.
딱이야? 블랙은? 갑자기.
너무 예쁘다.
아, 코스타노바구나.
예쁘다. 여기 바깥 감성이랑 되게 맞는 게 많다.
너무 예쁘다. 야.
야, 저기 그릇들 봐. 이쁜 거 진짜 많아.
야, 야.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는데?
애기들 신생아들 모자 봤어? 나 진짜 너무 알고 봤더니 어른들 모자인가?
어른, 신생아. 야, 신생아 치고 머리가 많이 큰데?
신생아들가 머리가 많이 큰데? 아, 이거 잠잘 때 웬디 느낌으로 쓰는 건가 봐.
아.
요런 건 얼마씩이에요? 저거 아까 앞에 있는 파란색은요?
네.
99,000원이라 아까 너가 봤던 그거 봐봐.
예쁘다.
그러니까 13만 원.
이것도 되게 예쁜데? 살짝 매봐.
예쁘지?
너무 예쁘다.
고급스러워 보여. 근데 얼굴이 날티 나는 거야.
날티 난데. 야, 이게 날티 얼굴이냐? <laughs>
얘네들 옷이 야들야들하다. 아까 그거랑 또 달라.
이거 근데 완전 찐 가죽은 아니라 그랬어.
합성이라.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다.
이 바닥도 되게
너한테 지금 너무 잘 어울려. 매봐. 너무 예쁜데?
그래? 가방 광고.
그거 뭐예요?
원피스가 뒤 돌려봐봐.
야, 이런 게 매력이잖아.
너무 예쁘겠다.
나 요런 거 이렇게 약간 요렇게 이렇게 구멍 뚫려가지고 아무것도 안 입는 거야.
안에다가 그냥 미쳤네.
11만 5천 원이야. 요렇게.
예쁘다. 천이 너무 좋아.
예쁘지?
이것도 여기서 제작한 건가 봐.
있네.
너무 시원하겠다.
소녀소녀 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약간 살랑살랑하는 이런 느낌이 진짜 예쁘다.
그리고 그 블랙이 조금 고급스러운 블랙이야.
어머.
이게 이런 앞치마나 이런 에코백이 천이 다 너무 좋아. 여기서 직접 제작하셔가지고 그냥 편하게 어디 갈 때 너무 좋아. 천이 너무 좋거든?
이게 약간 뭐라 하지? 후들후들 해가지고 되게,
근데 되게 튼튼해.
어머, 너무 예쁘다.
요거 색깔 이쁘다. 요즘 이런 컬러에 약간 꽂혀가지고 뭔지 알죠?
보라 색깔 앞치마 너무 예쁜데?
여기 약간 일로 와봐.
양말이?
이게 쫀쫀해. 근데 지금 근데 너무 색깔이랑 이게 딱 너무 두껍지 않아서 딱 내가 좋아하는
아, 두껍지가 않고 쫀쫀하네. 너가 지금 양말 고르는 거 보니까 이제 추울 때가 되나 보다.
맞아.
김내일을 찾아라. 어디 숨었을까? 선생님, 여기 진짜 가득가득 있네요.
여기 진짜 예쁘지? 야, 진짜 나 너무 기분 좋아. 나 여기다가 이거 지금 신발 신으면 어울릴 것 같지 않아?
지금 딱이다.
그치?
동남아 가고 싶네. 이런 거 보니까.
동남아 가서 이거 신어야 되는 거 아니야? 화소반. 여기 이런 데가 너무 많다. 땅덩이가 큰가? 그런가 봐.
들어가 볼까요?
내가 잠깐 들어가 봤는데 너무 내 스타일이야.
아, 그래?
우리 스타일.
아, 우리 스타일?
모르겠어요, 확실히. 근데 일단 와보자.
야, 여기 진짜 유명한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했어.
와.
야, 여기 무슨 갤러리 같아.
야, 나 이게 일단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거야?
이거 실려가 너무 특이하잖아. 약간 해놓고 파티 파티 하면 너무 좋지 않겠어요?
와, 와인 칠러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와, 야, 엄청 시원해서 맛있을 것 같아. 아, 요거가 그거다.
와, 이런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다. 가을이 담겨져 있는 거 살짝 여기 DP 해놓으신 건데 여기 가을이 담겨져 있어요.
정성이다. 야, 누구한테 선물 줄 때 이렇게 주면 기분이가 너무 좋겠는데?
그러네.
그치? 여기 되게 많아. 이게 다 왔다 간 사람들이야.
이거 사장님이 주셨는데 이 잔 너무 예쁜데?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커피도 되게 맛있게 생겼고.
우와, 감사합니다.
나 저기 외부 공간은 나가봐도 되는 걸까요? 우리 한번.
이 잔은 어디 있어요?
아, 아,
직접 만드신 거라 색감이 다 달라, 조금씩. 그게 너무 예쁘다.
우유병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것도 너무 예쁘지.
너무 귀엽다.
근데 이게 되게 스테디셀러래. 되게 많이 나가는. 근데 아까 그 커피 담근 게 이 잔이거든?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네.
국그릇이에요. 진짜 이거 나에게 약간 뭐 여기다 먹으면 나에게 선물하는 느낌이 될 것 같아.
맞아. 이런 샐러드 볼 같은 것도 있고 색감이 다 조금씩 다 달라서 너무 예쁘다.
와, 이거 꽃병, 그 병들이 다 너무 예쁘지 않니?
이게 뭔가 흙으로 한 다음에 구부려가지고 만든 느낌이야. 화병 다 그 접은 그대로야. 너무 예뻐.
야, 여기 이 바깥 공간이 너무 진짜 예쁘다.
보여?
빨래도 예쁜 빨래 같네.
야, 여기 약간 어딘가에 우리나라 아닌 곳에 시골에 온 느낌이야.
어디 약간
시골 느낌 아니야? 좀 그랬네. 점점 넣겠어.
여기 너무 좋은 곳이다. 진짜 구경하고.
야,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너무 예쁜데?
맞아. 빨래도 보이고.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저거 뒤에 저거 세면대. 아까 저거 몬스테라를 죽어가는 걸 키우셨다고 했어, 옆에 있는 거.
수경으로. 저렇게 키우기 진짜 힘드실 텐데.
맞아. 너무 좋다, 여기.
이게 이렇게 하면서 이 소리 있지?
선생님, 악기 연주하세요?
근데 그건 너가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이 소리가 너무 좋지 않아? 풍경 같잖아.
너무 좋아.
지금 햇살도 너무 좋고. 이래 계속 하다 혼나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용도인 것 같아.
깨먹지만 마라.
바람이 너무 예쁘지? 소리 봐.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자.
화소반 마켓이라고 써있어.
화소반 마켓.
여기 글씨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것도 너무 예쁘다.
맞아. 너무 좋다.
이 자연이. 정연아, 여기 이렇게 말려놓은 거 봐. 귀농할까? 고기리로 귀농할까? 나도 이런 거 잘 말리고 싶은데. 이게 가을이지, 이게.
이거는 맛있게 말랐고, 이건 아직 덜 말랐어요.
뭐 하세요? <laughs> 쇼호스트세요? 자꾸 매번 직업을 바꿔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봅시다.
네. 와, 서점이에요.
우와.
여기 북 써져 있어. 아, 여기 되게 분위기 되게 좋다.
와.
와. 와, 있고.
비밀 공간.
약간 도서관 분위기다. 와, 너 이거 조명 봤어? 조명.
선생님, 꽤 열심히 보고 있는 느낌이야.
아니, 그게 뭐냐면, 만만하게.
어머,
근데 여기 보니까 흥분하지 않고도 단숨에 상대를 제압했는데 우리는 흥분을 너무 잘해.
어머, 너무 흥분해. 바로 흥분하거든.
그니까. 네.
아, 네, 저요? 책 보고 있어요. 왜요?
그래. 아니, 네. 재밌어 보이네. 이렇게, 어떻게 가냐?
이 굽이진 길이 지금 오프로드예요. 왼쪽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선생님, 여기가 무슨 뭐, 운전면허 시험 보러 왔어요, 저 지금.
우와!
보시죠. 장작 패는 거.
우와! 우리 또 이런 감성 좋아하잖아. 여기 보세요.
야, 이 정도는 약간 어디 정선 정도를 가야 원래 나오는 비주얼이에요.
맞아요. 이거 봐요. 장작 봐요.
지금 여기 경기도라고요. 여기 지금 우리 어디 가냐면 여기 갈 거예요. 산사랑.
이거 봐.
어머, 여기 뭐가 팔아?
장터가 열렸어요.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뭐야, 뭐야.
어머!
알타리. 와, 로컬 푸드래요, 다.
어머.
곧 있으면 할로윈이잖아요. 이런 거 필요하다고요, 집에.
그러니까요. 철원 5대살. 어때요?
야, 내 얼굴만 해.
그래, 이런 호박이 이렇게 농사진 게 엄청 실하다니까?
이런, 2,000원이래, 2,000원.
예, 얼른 사요.
그래.
이따가는 없어. 줄까?
아니야, 일단 밥 좀 먹어야 돼가지고, 지금.
그때까지 있으라고?
해 밤고구마 봐.
여기 매일 이렇게 여시는 거예요?
예, 매일 해요.
아, 3시에 가세요?
4시에 가신대.
3시, 3시.
와, 가지다.
가지, 뭐.
호박잎 좀 사요. 세 개 나가.
와.
이게 뭔데요?
호박 깐 거 이거 아가씨들 찌르거리가 그지.
아, 호박물. 아, 호박잎.
호박이 깐 거라 찌기만 하면 돼요.
아, 이게 얼만데요?
어.
세 개에 5,000원 줄게요.
3개 5,000원이요?
지금 사요 없어요 이거.
아, 이거 사도 되겠다. 나 이거 사가지고.
예. 그리고 이 밤도 하나에 5,000원인데 두 개 가져갈래요?
잠깐만. 아.
이것도 5,000원인데 두 개 5,000원 줄게요.
아니, 밤은 괜찮아요.
와.
아, 잠깐만.
일단 간장 들기름에 무쳐봐요. 기가 막히게 맛있어.
아, 이거 깻잎순이에요?
아니 이거 삶은 건데 언니들 이렇게 삶지를 못해.
아.
이거 삶는 것도 기술이야.
이거는 예로들.
너무 맛있어. 3,000원 줄게 5,000원 팔다 근데 이거 하나 남았습니다. 10개 갖고 다 팔고 이거 하나 남았어.
아.
아, 근데 일단 이거 샀으니까 너무 또,
우린 내려갈 거니까.
이거 얼마라고요?
이렇게.
아니, 여기 딱 3시까지만 계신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마음이 급해졌어.
예, 3시면 갈 거야. 여기 손님도 없는데 여기서 있으면 뭐해. 이거 하나 더 하고 3,000원 하자. 아, 이거 한 시간씩 까야 돼, 하나에.
그러니까 너무 힘드셨겠다.
이게 얼만데?
3,000원.
아.
아니, 5,000원.
아가씨 산땀이 너무 달아요. 산땀 이거 생으로 먹으면 아가씨들 변비 죽고 살도 안 쪄요. 저녁에 7개씩만 까.
이걸 주시고.
두 개에 5,000원 줄게요.
네. 아, 2개 5,000원?
거저요, 거저.
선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그럼, 요거랑, 저거랑. 여기서 따신 거예요?
주신 거 여기서 주신 거야, 주신 거.
아, 여기서 주소. 이렇게 해서 5,000원 주신다고요?
예, 하나에 5,000원 팔았어요.
야, 선생님, 여기 빨리 들어와 보세요.
선생님, 여기 감천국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봐야 돼.
들어오라고요?
이렇게 봐야 돼. 저 진짜.
아니, 뭐 지금 밥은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아니, 봐봐, 여기 봐봐. 이 바이브 있잖아.
<gasps> 야, 이 바이브 미쳤네.
미쳤어. 이 바이브야, 이 바이브. 와, 너무 좋아. 와우. 어. 쪼르르. 이거 소리 들어야 돼.
오. 여기 야외 공간이 너무 좋지.
아니, 여기 누울 수 있는 정자가 있어요, 선생님.
어머, 좀 누웠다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계곡 흐르나 봐.
헉, 가보자.
선생님, 계곡이 아니에요. 저기 멀리는 계곡이 보여요.
야, 이것만,
저 계곡 소리.
여기 뭐 등목이라도 한 판 해요?
<laughs>
선생님, 아니,
여기는 누워있는 곳이에요. 누워있는 곳. 저는 요 정도, 이런 정도 샀어요, 이거를.
저기요.
그리고,
근데 밥을 먹자마자 누워야 제맛이야.
그래서 제 배가 너무 나왔어. 아니, 그냥 뭐 삶아 먹어야죠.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호객행위 당했다고요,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잠깐만. 칼집 내가지고 F에다가 구워 먹으면 군밥 먹을 사이즈는 딱 좋은 거 아니야?
이 소리를 들으면서 야, 이곳이 무릉도원이다.
아, 자, 무릉도원이에요?
근데 무릉도원이 도대체 뭐야? 무릉도원이 뭐 어디에 나오는 거야?
무릉도원 모르지.
우리 왜 아는 게 없어?
난 없어. 원래 없어.
몰라도 그 분위기에 대충 때려 맞추면 되잖아요.
맞아요.
이곳이 무릉도원이다.
아, 너무 좋다.
<laughs>
너무 좋아. 여기를 즐겨야 돼.
아,
만끽해야. 자, 이제 한숨 자자.
너무 좋아요. 손 자고 가도 돼.
안녕. 잘 자.
너무 좋아. 옆에 어머니, 아버지들이 지금.
지금.